안녕하십니까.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팔월 십팔일 한미반도체가 이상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뭐 시총이 이제 ASMPT, 홍콩에 상장된 아주 글로벌한 본딩 회사죠. 반도체 장비 회사인데 이 회사를 넘어서서 이제 글로벌하게는 베시에 이어서 명실상부한 이 등 업체가 됐습니다. 이 어려운 본딩 시장에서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한미반도체가 급등한 반면에 또 SK하이닉스는 여간해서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회사를 두고 굉장히 루머가 지금 뭐 횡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루머인지 알아보고요. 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나름대로 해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루머가요, SK하이닉스인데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를 이제 구월 안에 내놓겠다. 경계현 부문 사장께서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지 않습니까? 구월까지. 이게 그렇게 쉽지 않은 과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작년 십이월 말에 더 이상의 이제 그래픽 D램 메모리는 없다고 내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잘 모르실 텐데 지디디알 식스인데요. 여기다 하나 더 붙습니다. 식스 더블유. 이제 게임 많이 하는 분들이 이제 그래픽 카드 사면 고사양 D램이 붙어 나오거든요. 이게 지디알 식스인데 여기에다가 W를 붙은 거를 삼성전자에서 작년 십이월 말에 내놓으면서 이게 이제 디지털 트윈이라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가상현실 세계에서 물리법칙까지 구현을 해서 생산업체도 이제 이 메타버스 안에서 테스트를 해보자라고 구현하는 게 디지털 트윈 개념인데, 요걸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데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에서 하고 있는 옴니버스 서비스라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디지털 트윈 중에 하나죠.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이런 디지털 트윈에는 아주 이제 가속화된 뭐 지피유가 필요할 거고, 거기에 적합한 제품으로 우리는 지디디알 식스 더블유를 내놓는다고 했는데, 내놓으면서 타겟 제품으로 삼은 게 에이치비엠 투란 말이에요. 에이치비엠 또는 투이. 그러면서 이제 홍보를 어떻게 했냐면 자사 제품이 에이치비엠 투이에 뒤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홍보를 했거든요. 굳이 에이치비엠 투 쓸 필요 있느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게 어떤 제품이냐면요. 이게 이제 지디디알 식스라 이거예요. 이거를 네 개를 쌓아요. 이렇게 네 개를 쌓고 요거를 하나로 패키징으로 했다 이겁니다. 이 패키징 때 쓰인 방법이 에프오더블유엘피라고 한때 티에스엠씨가 먼저 개발해서 애플 칩 패키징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써먹었던 기술이죠. 삼성도 드디어 요거를 이제 완성을 시켜서 지금 지디디알 식스 더블유를 이렇게 완성을 했다고요. 지금 에이치비엠처럼 팔 층이 아니고요. 단 이 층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 팔 층짜리 고층 건물이라 그러면 요건 약간 연립 형태로 옆으로도 이 층, 위로도 이 층 이걸 개발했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그 저번에 에이치비엠은 모든 것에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때 그 대역폭의 개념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고 에이치비엠 투 같은 경우에 팔 층으로 쌓았는데 전체 이제 대역폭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거든요. 전체 대역폭이 대략 삼천 정도 됩니다. 그냥 간단히 이야기하면 삼 테라바이트 초당 이런 전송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요. 근데 이 지디디알 식스 더블유는 전송 속도가 얼마냐면 일 점 사 테라바이트 세컨드였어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투의 총 전송은 뭐냐면 지피유 하나당 빙 둘러싸서 네 개를 설치한다는 그런 개념이었고요. 삼성전자에서 내놓은 지디디알 식스 더블유는 지피유 하나당 여덟 개를 빙 둘러싸서 만든다는 그런 개념이었어요. 이 차이가 뭐냐면 일 점 사, 삼 테라바이트 두 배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봤고, 삼성전자는 이걸 발표를 할 때 의도적으로 여기 한 일 점 육 테라바이트라고 이렇게 깎아내렸어요. 이거는 이제 핀당 전송 속도를 삼성에서 좀 낮춰서 경쟁사인 SK하이닉스 제품을 이렇게 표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게 일 점 사 테라바이트고 팔 층을 쌓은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투가 일 점 육 테라바이트니까 별 차이 안 난다 했는데 실제로는 삼 테라바이트였거든요. 이게 두 배 이상 차이 나지 않습니까? 엔비디아의 선택은 에이치비엠이었죠. 이 두 배나 차이 나는 데다가요. 팔 층이지만 이게 십이 층으로 계속 쌓을 수 있고 이게 십육 층, 이십사 층 계속 올릴 생각이거든요. 요거는 에프오더블유엘피라서 이 자체를 더 쌓을 수는 없어요. 요 안에서 더 쌓으면 모르되 요 이미 패키징 된 거를 더 쌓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확장성의 한계가 있어서 아마 에이치비엠으로 했던 것 같은데, 삼성에서 이거를 내놓았을 때 과연 이 몰랐을까요? 문제점을? 저는 알았다고 보는데 뭐가 갈랐냐면 쌓는 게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이게 만약 쌓, 다단으로 쌓을 수 있었으면 삼성에서도 작년 말에 벌써 에이치비엠 투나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뭐 삼성의 네이밍을 해서 내놓았을 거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삼성이 왜 자신이 없었냐면 이게 불가능하다, 가능한다 하더라도 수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타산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팔 층을 쌓는다는 게 굉장히 기술적인 난점이 많습니다. 마치 흔들리는 배 위에서 이 적층하는 그런 개념일 정도로 이게 정밀도를 높인다는 게 어렵거든요. 그리고 티에스브이라든가 또 마이크로 범프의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삼성으로 하여금 비용 증가의 요인으로 비춰졌을 거고, 좀 더 간단한 이걸 생산하면 성능이 좀 떨어지더라도 채택되지 않을까 했는데 결과적으로 채택이 안 됐어요. 기술지향적인 엔비디아의 어떤 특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발사를 모르면 당장 이제 뭐 삼성에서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고 뭐 적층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다고 하는데, 그 적층할 때 가장 큰 게 정렬이거든요. 생각을 해 보십시오. 팔 층을 쌓는데 그 정렬 정밀도를 티씨 본딩과 함께 이게 본딩 업체하고 같이 연구를 하면서 이걸 맞춰야 되는데, 그런 시간을 건너뛰고 지디디알더블유라는 식스더블유라는 망작을 집착을 했다 이겁니다. 이게 시간 낭비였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있어서 단시일 내에 이제 SK하이닉스하고 똑같은 제품을 내놓는다 이런 거는 에이치비엠의 이제 기술, 기술적 난이도를 좀 무시한 거죠. 만약에 이게 쉽게 만들어질 것 같았으면 어제, 어, 한미반도체 주가가 오르면 안 됐던 거였죠. 어, 티씨 본딩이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니고 도레이 걸 쓰든지 또는 세메스 걸 쓰든지 해서가 성공할 거였으면 티씨 본딩 업체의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 안 되는 겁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둘러싼 루머는 한미반도체까지 끌어들여서 이게 거대한 진실 게임처럼 막 휘몰아치고 있는데, 제가 제시한 이 히스토리를 아시면 아마 좀 감이 오셨을 거예요. 쉽지가 않을 거다. 삼성전자한테는 거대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요. 한미반도체 vs ASMPT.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저번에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영상을 내보냈는데, 반도체 종사하신다는 분께서 장문의 댓글을 다셔서 자기 이제 본인이 반도체 업계에 오래 종사하고 있어서 아는데 기술력이 에이에스엠피티가 월등하고 한미가 좀 뒤처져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게 십이 단 쌓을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ASMPT 걸 썼다. 한미는 십이 단의 기술이 없고 팔 단까지 쌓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이 나오면 이제는 한미가 이제 도전을 하는 거지, 기술력은 에이에스엠피티가 월등하다라고 이렇게 반론을 펼쳐 오셨는데, 이게 이제 모 언론에서 비슷한 주장을 했죠. 에이치비엠 쓰리를 에이에스엠피티의 본딩 장비 가지고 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게 이제 진실 게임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한미반도체하고요, 심지어는 SK하이닉스 아이알팀에도 연락을 해봤는데 한미반도체 본딩 장비가 맞습니다. 단 십이 단 쌓는 거는 몇 개가 안 되고요. 효율성 때문에 팔 단이 주류라는 거. 이 분기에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매출액이 육천억 원 중반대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생산이 된 건데 그게 한미반도체의 본딩 장비로 생산이 됐다 이겁니다. 만약에 이 두 축의 양측의 주장이 맞았다면 ASMPT 이름이 안 나올 리가 없죠. 아이알에서 투자가들이, 기관 투자가들이 미심쩍어서 물어보는 게 이 ASMPT 기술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ASMPT 주가를 보면요, 팔월 십팔일자로 한미반도체가 역전을 했습니다. 근소하게 한미반도체의 막판 상승으로 인해서 약간 넘어섰다고요. 에이에스엠피티는 작년 실적이 순이익이 이천억을 넘었는데 올 이 분기 영업이익이 순이익이 오백억 원대를 기록했더라도 작년 대비 못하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주가가 지지부진하거든요. 비교를 해보면 분기 영업이익은 에이에스엠피티가 단연 한미반도체보다 좋죠. 근데 이 성장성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게 아마 낭설이다. 주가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다. 이게 말씀드리고 싶고, 세 번째가 뭐냐면 vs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이게 어 같은 편끼리 왜 이렇게 싸움 붙이냐 하시겠지만 이 루머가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엠알엠유에프 공정이라고 있거든요. 엠알엠유에프 공정을 도입하면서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딩이 약점을 우리가 보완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어 티씨 본딩 장비가 더 이상 필요 없는 거 아니냐, 요런 이제 설을 부추긴 게 이제 모 언론의 기자하고요. 엠알엠유에프가 마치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딩 기술을 대체하는 것이냐 이렇게 하면서, 이게 한때 한미반도체 주가가 하락하게 된 거는 이 SK하이닉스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발언 때문이었죠. 간담회 가질 때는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의 동반자 관계가 한 이, 삼 년 동안은 불변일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다시 나오면서 이런 오해가 이제 부식됐는데요. 이거는 기술에 대한 오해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티씨 본딩에서 반드시 쓰이는 게요, non-conductive 필름이라는 건데 반드시 이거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벌써 육 년, 칠 년 전 이야기고요. 실제로 티씨 본딩 할 때 최근에 이런 거 안 씁니다. 티씨 본딩이 최근에는 굉장히 간략화되면서 그거를 이제 간략화 시킨 데가 역설적이게도 에이에스엠피티라고요. 이, 삼 년 전에 이미 인텔하고 같이 개발을 했었거든요. 이 티씨 본딩에 대해서. 그러면서 에이에스엠피티하고 인텔하고 어떤 거를 규정을 했냐면 티씨 본딩에 더 이상 이 필름 안 쓴다. 뭘 쓰냐? 아예 underfill부터 해서 액을 집어넣은 다음에 그 액이 퍼지는 과정에서 그냥 눌러가지고 열을 가해서 그냥 굳혀버린다. 그러니까 단계가 mass reflow 같은 경우 육 단계, 칠 단계였는데 티씨 본딩은 단 삼 단계로 정리가 됐다고요. 최근에는 이게 잘못 알려져서 엠알엠유에프 공정이 굉장히 뭐 획기적인 공정으로 알고 있는데 이미 이, 삼 년 전에 엠알엠유에프 비슷한 게 도입이 됐다고요. 이 엠알엠유에프하고 에이에스엠피티와 인텔이 공동 개발한 underfill 공법이 다른 게 뭐냐면 ASMPT 인텔은요, 단층에서 그 테스트를 했고요. 두 개 본딩하는데, 그러니까 아마 씨오더블유오에스에서 더블유오에스 있지 않습니까? interposer하고 밑에 substrate 그거 결합시킬 때 그때 사용했던 본딩에서만 이 underfill을 사용한 거고, 이 엠알엠유에프는 뭐냐면 팔 단을 쌓을 때 단 하나하나에 넣어서 굳게 하고 넣어서 굳게 하고 했다는 거예요. 그거 차이만 있는 거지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엔씨에프를 쓰지 않는다는 건 동일하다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개별할 거다 이런 이야기는 엠알엠유에프가 마치 TC본딩 전체를 대체하는 기술이라고 한 데서 나온 오해라고요. 이게 사실 보완하는 기술이거든요. 어디서 그걸 알 수 있다고요? 에이에스엠피티하고 인텔하고 같이 개발한 데서 알 수가 있다고요. 요거는 너무 어려워서 회원 전용 영상으로 제가 강의를 했으면 밝혀드린 바입니다. 다시 돌아가면 아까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이야기할 때 삼성전자 개발이 어려울 거라고 이야기한 게 요것도 관련되어 있다고요. 삼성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엔씨에프 필름을 계속 쓸 것이다. 개량된 엔씨에프 필름이라고 하는데 이 자체가 이미 이 년 전, 삼 년 전에 에이에스엠피티하고 인텔하고 한 것보다도 못하다고요. 삼성에서 기술이 떨어진다는 걸 고백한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실 엠알엠유에프가 대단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단층의 underfill 공정이 아니고 다층의 underfill 공정을 도입을 해서 그걸 굳히는 걸 도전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 이, 삼 루머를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돌아가는 판세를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주제라 사실 회원 영상에서는 제가 실명도 거론하고 굉장히 세밀하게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이게 참 이게 일반 공개 영상에서는 이게 사실 좀 버겁다고요. 분쟁의 소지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세 가지를 설명해서 결론은 뭐냐면 한미반도체 주가가 오른 건 이유가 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제가 누차 설명드린 대로 곧 주가가 오를 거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가가 못 오르는 건요, 레거시 제품의 회복이 너무 더디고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 경기가 부동산 때문에 나락에 치닫고 있다는 이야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비엠에도 불구하고 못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꾸로 이야기하면 이 레거시 제품에 대한 경기가 올 연말 내년 초에 약간만 회복되어도 에이치비엠이 날개가 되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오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가 충분히 오른 다음에 SK하이닉스 주식을 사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예, 감사합니다.